쌍꺼풀 라인 도대체 어떻게 생길까요? 그냥 피부 위에 선 하나가 뚝 생기는 게 아닙니다. 우리 눈꺼풀은 겉에서부터 피부, 살, 눈 감는 근육, 지방을 잡는 막, 지방, 눈 뜨는 힘줄, 이렇게 여러 겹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이 중에서 핵심은 피부가 안쪽 힘줄이랑 얼마나 붙어 있느냐, 그리고 눈을 얼마나 어떤 방향으로 끌어올리느냐입니다. 피부가 거근건막 같은 안쪽 구조와 연결되어 있으면 눈을 뜰 때 그 지점이 안으로 쏙 끌려 들어가면서 접힘선, 즉 쌍꺼풀 라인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. 그럼 왜 어떤 날은 라인이 진하고 어떤 날은 묻혀 보일까요? 밤에 짜게 먹어서 붓거나 피곤해서 근육 힘이 떨어지거나 무의식적으로 눈썹을 더 들어서 뜨면 덮는 층과 당기는 힘이 달라져서 라인 표현만 약해질 수 있습니다. 기본 구조는 있는데 그날그날 컨디션 때문에 진하기만 바뀌는 경우가 많다는 뜻이에요. 또 사람마다 피부 두께, 지방 위치, 격막의 탄탄함, 눈 뜨는 힘, 눈썹 올리는 습관, 좌우 비대칭까지 모두 다르니 같은 쌍꺼풀 수술이라도 모양이 다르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수술을 고민할 때는 내 눈은 덮는 층이 두꺼운 편인가? 눈 뜨는 힘은 약한 편인가? 나는 평소에 눈썹을 올려 떠버릇하나? 컨디션에 따라 라인이 많이 달라지나? 이런 식으로 내 눈의 층과 힘을 먼저 이해해보는 게 좋습니다. 쌍꺼풀 라인은 결국 유착 플러스 힘의 방향 플러스 나를 덮고 있는 피부 지방의 성질이 만든 결과이고, 정확한 판단과 계획은 진료실에서 전문의와 상의해 결정해야 합니다.